네, 이번 영상은 제 140. 이제 곧 있으면 얘가 26살이 되는 것 같습니다. 1997년 3월 출고돼 가지고 지금까지 잘 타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 이 S클래스가 아웃사이드 미러를 원가 절감을 했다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S580, 8기통 역시도 사이드 미러를 원가 절감했다네요. 원래 S클래스는 사이드 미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약간 이 푸른 색의 거울을 사용을 합니다. 얘를 사용하게 되면 얘가 왜 그런지 모르겠으나 시인성도 더 좋고 야간에 뒤에 차량에서 밝은 빛을 비추었을 때 운전자에게 눈부심을 적게 줍니다. 여기 운전석이죠? 운전석도 이렇게 푸른색. 아이고 아이고. 조수석도 이렇게 푸른색. 근데 지금 나오는 223 body, 223 body부터는 조수석은 그냥 일반 우리 저가형 차량에 쓰는 그런 거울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벤츠도 이제 중국 자본이 많이 넘어가니까, 중국 자본이 이제 지분이 높아지다 보니까 원가 절감 참 잘하고 부품값도 해마다 잘 올립니다. 내년에는 제 견해로는 한 15에서 20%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기본 물가 상승률이 8%인데 부품값 더 올리겠죠? 전에 보통 중국 자본이 들어가기 전에는 1년에 5% 정도 올렸거든요. 그래서 야, 역시 독일차는 부품값을 안 올려서 오래도록 타도 오래도록 차를 운용하는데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는 부품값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해마다 올라갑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어떤 걸 제가 촬영하려고 하냐면 다름이 아니고 이 리모컨입니다. 리모컨. 이 리모컨 차키, 얘 어떤 기능이 있냐면 얘 누르면 키 이렇게 나오고요. 이 S클래스는 문 열고 닫는 게 IR 방식, 적외선 방식의 리모컨입니다. 그래서 송수신 거리가 굉장히 짧고요. 이렇게 한번 누르면 안에 연두색 보이시나요? 깜빡깜빡 하면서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 이제 락이 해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문을 닫으면 자, 클로징하고 문을 닫으면, 이렇게 잠그면 빨간색으로 해서 점등하면서 이렇게 잠깁니다. 문이 잠겨요. 그런데 이 녀석이 어떤 신박한 기능이 있냐면은, 제가 배터리를 방전되기 이제 사용한 배터리로 교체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요즘은 하도 뭐 하면 주작한다고 그랬다니까 핸드폰으로 촬영하니까요. 좀 양해 좀 해주시고, 얘가 어떤 기능이 있냐면 배터리가 방전이 다 될 때쯤 해서 차에서 알려줍니다. 자, 오래된 배터리 봐도, 아이고, 오래된 것 같지 않나요? 왜 포인트가 안 맞냐? 아이고, 네, 이 오래된 배터리 장착을 합니다. 아, 요 녀석 스크래치 많이 나 있죠? 얘는 CR2025 두께 2.5mm 배터리 두 개를 직렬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자, 이렇게 하고 끝. 자, 배터리 방전이, 리모컨 배터리가 방전이 되면 차에서 어떻게 반응하냐? 응? 야, 너 왜 잘 돼? 원래는, 아, 네, 됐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아, 잠겼고 안에 연두색과 빨간색이 같이 이렇게 점등을 합니다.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연두색과 빨간색이 계속 이렇게 점멸을 해서 리모컨의 배터리가 방전되었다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자, 잠겼고, 네. 이 옛날 차인데 되게 신박한 게, 요즘이야 BMW 같은 경우는 무선으로 충전하죠, 차 안에서. 지금이야 21세기고, 얘는 <laughs> 30년 전에 만든 거잖아요. 30년 전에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 어? 리모컨의 배터리가 방전될 때쯤 차에서 야, 리모컨 배터리 바꿔줘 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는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버튼이 하나거든요. 버튼 하나로 락 언락을 하는데, 언락할 때 버튼을 길게 누르면 4개의 창문과 썬루프가 열리고요. 락할 때 버튼을 길게 누르면 열려있던 창문과 그 썬루프가 닫힙니다. 이거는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어떤 차가 그랬냐면 체어맨이 그 기능을 썼어요. 왜 그랬냐면 체어맨이 E클래스를 갖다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 기능 그대로 잘 썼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기능이 있다. 그냥 소소한 재미. 이런 올드 카인데도, 올드 car, 사실 올드 카는 아니고 youngtimer죠, youngtimer. 30년 내외의 차량을 youngtimer라고 하더라고요. 이 youngtimer에는 이런 기능이 있다. 그리고 이 문짝 보면은 얘 재질이 뭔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고, 여기 몰딩도 보면은 여기 아래하고 위하고 달라요. 위에는 서스고 밑에는 스테인레스고, 여기 문짝, 아이고 지금 그런데 지금 이제 아 됐다. 이 리모컨 신호가 제대로 딱 들어가니까 보이시죠? 잠길 때 빨간색, 열릴 때 연두색, 이렇게 정확하게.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옛날 차인데도 불구하고 이 소프트 클로징이 된다는 거, 이게 참 편리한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얘들의 장점이, 옛날 차의 장점이, 문을 열었을 때 이렇게 램프도 있잖아요. 그런데 문 살짝 열렸을 때 여기 반사판 보이시나요? 밤에 자동차 헤드램프에 비치면 얘가 반짝반짝 하겠죠? 이게 전 도어에 다 달려 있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 지금 차는 어떤지 제가 모르겠는데, 보시면 여기도 달려 있지요. 지금 차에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러한 디테일이 옛날 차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차는 뭐 기능도 많고 전자장치 많고 뭐 편하고 좋긴 한데, 아시다시피 전자장치 말썽 부리면 답이 없어요. 답이. 전자장치는 눈으로 보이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해결을 못 하거든요, 제가. 근데 이런 기계장치에다가 최소한의 전기장치만 들어간 차들은 제가 웬만한 건 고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이 기계의 움직임을 하나하나 느끼다 보니까 그걸 조금이나마 느끼면서 타는 재미.
그래서 저는 이 차량을 6년 전에 선택을 해서 차값에 이상을 투자를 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 영상, 재미없는 영상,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한국하고 어디하고 축구 월드컵 경기하지요? 네, 당연히 한국이 이길 거라 조심스레 예상을 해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